계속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네, 젠지 들어오는 거 좀 확인합니다.
네.
아프리카 프릭.
젠지가 선호하는
아, 시즈 잡혔어요.
리젝트 뒤층에 OPG. 오!
오.
오히려 더 과감하게 포인트를 가져가고 있고.
네. 그리고 지금 236의 동선도 상당히 예리합니다.
네.
허리가 비인기 지역이니까 오히려 그쪽을 적극적으로 이용해서 십자능선 쪽으로 들어가는 그 루트만 확보를 해놓는다면 나중에 밀밭자기장이 나와도 대처가 가능하거든요.
네.
그렇죠. 준열 페이스는 이 위까지 올려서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하겠죠. 차근차근 한 땀 한 땀 이제 풀어나가야 되는데 준열 페이스가 교전력에서는 상위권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네. 체력도 좀 많이 떨어졌고 확해 찍습니다. 이노닉스.
아무나 위험합니다.
네.
236 아프리카 프릭스의 옆단지로?
여기는 프릭스가 있는데 그냥 내려서
아, 2층 집 밑으로 내릴 생각인데요.
아!
야, 이제이. 자, 내려.
아, 인디고!
와와와와, 인디고.
네! 이거는 밖으로 빠져있는 거.
자, 빼짜예요.
네.
아, 그런데 차량 사고!
아, 당당차?
지금 스타로드 선수. 지금 내리다가 여기서 좀 문제가 발생했고요.
그리고 여기서 빈집인 걸 알고.
예, 베로니카
네.
들어와 있는 세 팀 입장에서는 이쪽에서 한 번만 더 버틸 수 있으면 자기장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계단 쪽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네.
다미 선수 확kill 냈고 외곽 쪽 싸움도 좀 펼쳐지고 있는데 T1은 중심부 쪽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여기 로아 선수. 여기 이엔드 선수가 지금 기다리고. 오, 머리.
아, 이거 빠져나가는 것도 좀 어려워졌는데요. 이거 매드클랜이 창고 안쪽에 많은 인원들이 없다라는 걸 깨달았어요.
네.
신열 페이스는
자, 나머지 인원들은 창고 바깥에 있구나. 계산이 됐다면 수류탄 잘 던져야겠죠.
네.
매드클랜!
싸우러 좀 들어갑니다. 이 싸움 승부 좀 봐야 되거든요. 빠르게 정리해야 됩니다.
예, 예측을 충분히 하고 있어요.
위로 좀 던져주면서 안쪽 선수들 정리하기 위해서 들어가는데요. 규민 선수 기절.
입구 쪽에 화염병 뿌리면서 압박하고 있기 때문에 매드클랜 입장에선 빠르게 창고 안쪽에 없다는 사실을 파악하게 되면 아이템 뿌리면서 나와야 되거든요.
네.
지금 자기장 오고 있어요.
지금 연막
어어어.
아프게 들어올 수 있거든요.
아, 근데 연막 때문에 과감하게 치고 들어갔다가 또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고 빠져. 아하!
네.
벤투스!
베로니카 세븐 끈질깁니다.
벤투스.
자, 제압을 하지 못하면 우리도 성이 빠져나가지 못한다는 그런 마인드 때문에 진입을 하고 있는데 래쉬 선수도 재치가 좋습니다.
네.
아, 그런데
뒤에서
아,
뒤에서
토시.
토시가!
자, 끊어내고 서로 지금 맞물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매디클 3명
자, 빠르게
자, 하나 남았어요.
위에서 하나
하나 남았어요.
처리해야 나갈 수
하나 남았어요. 네.
잡아냈어요.
있어요.
자, 잡아내면서 상황 종료. 자, 고행고까지 왔습니다. OPG 쪽으로 들어오는데요.
오, OPG 스포츠.
자, OPG 방어 좋은데요?
네.
네, 깔끔하게 지금 잡아내고 와,
오!
와!
빠르게 한 5초 만에 정리했어요.
자, 그래서 언더와 피오의 눈치 싸움도 굉장히 중요한 싸움이에요.
아래쪽에는 언더예요. 이노닉스 한 번 더 던지는데요. 쿠션.
네.
아.
차량 터졌어요.
차량 터졌어요.
자, 보이나 봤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때려놓고 그 다음에 기절!
와,
우와!
이노닉스!
이노닉스.
이러면 피오가 움직일 수 있죠?
맞습니다.
네.
그쪽으로 벌려주게 되면 양각이에요.
네.
담원기아 못 버틸 것 같습니다.
네.
자, 에어사로 지금 들어갑니다.
아, 이거 끝났는데요, 담원기아?
네. 자기장 중심부.
오.
와, 로키 선수까지 지금 쓰러지고 있어요.
아!
담원기아 지금 숨도 못 쉽니다 지금.
아, 이건 안 보이는 위치에서 수류탄 날아오고 있기 때문에 버티는 게 거의 불가입니다.
네, 빈 선수가 지금 혼자 남았고요.
네, 그리고 위치가 자기장이 좀 더 위로 올라가면서 ATA가 진짜 힘들어졌어요.
네.
제타 디비전과 리젝트가 둘러싸고 있는 것도 지금 불편한데 젠지도 이 싸움을 빨리 끝내게 되면 또 한 번 개입할 수 있거든요.
화염병 끝났어요.
네. 정리가 좀 됐고 여기는 마무리됐습니다.
예.
네.
4명 유지 젠지.
아직까지 숲 쪽이 남아있기 때문에 젠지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자체는 남아있긴 하지만 리젝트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네.
T1 해우스 쪽.
OPG
MGC. 오, 아, 와. 자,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걸렸어요.
아! 네.
야, 지금 MGC는 좀 아니 뭐 예, 불나방처럼 터졌는데요.
진짜 236 잘 막았어요. 네.
아니 들어오다가 줄줄이 정리가 됐네요.
리젝트가 들어간 것도 사실 젠지의 이 정도 포지션이라면 충분히 알 가능성이 농후하죠.
네. 매드클랜까지 좀 정리해주고 있고요. 지금 남은 선수 대박.
네, 이쪽 면만 먹게 되면은 나중에 리젝트가 킬 로그 올려가는 걸 이용해서 이거 연막이 거기 있네?
고춧가루 제대로 뿌릴 수 있거든요.
너희들 거기 있구나. 아, 이렇게 되죠?
오, 선물 선물. 자, 여기 있구나.
설마, 설마.
자, 던져주고 하나.
봤어요. 하울이 봤어요.
던져.
수류탄 조심해야죠.
그런데 위치가
와!
아이고!
아, 하울 쪽으로 걸렸습니다.
차량 터졌, 차량 터졌어요.
차량 터졌어요. 난리 났습니다.
둘, 여기 제대로 말려요.
자, 차량에서 벗어나요. 차량, 오!
오, 자, 또 하나 있어요. 또 하나 있어요. 또 하나 던져주는데요.
하나 더? 하나 더?
안 돼!
오!
살짝.
예. 자, 하울 선수 좀 살리기 위해서
네, 룰렛
아,
차량은
정리됐습니다.
진짜 절체절명의 위기였습니다.
자, 빠르게 좀 밀고 들어가는 상황인데 지금 OPG 선수들이 그 근처에 있습니다.
아, 판단 기가 막히네요.
던져주죠, 던져주죠. 비오.
와, 오히려 이 PRDM 쪽에서는 네.
네, 바로 앞에서.
아, 판단 기가 막혀요, 진짜.
네, 찌르기 좀 기가 막혔습니다. 와, 피오.
야, 이거는 진짜 네, 너무 좋은데요?
다 던지고 있어요.
네, 숲 쪽에 남아있을 이유가 전혀 없었거든요.
자, 가진 거 다 던지면서요. 야차!
네.
자, 끌어냈고 지금 2명 쓰러집니다.
T1 쪽에서 들어오는 샷각 이런 거 좀
캬.
아, 이거 못 버텨요.
조심하면서 잘 밀어내고 있기도 하고요.
위키드 혼자 남았어요. 매섭게 좀 들어온 수류탄 때문에요.
네, 이거 전방에 바로 지릅니다. 젠지 질러요.
아, 젠지는 뭐 머뭇거리지 않아요. 오우.
그래도
어?
2명?
아!
아!
야, 자, 밀어버렸죠.
아, 이거 집단지에는 236도 당연히 뭐 싸움을 끝내긴 했지만 이쪽으로 바로 지르기가 부담스럽죠.
예. 자, 젠지 쪽 위쪽 근처는 지금 정리가 끝난 상황.
네.
네, 외곽 쪽에서 가장 여유로운 팀은 역시나 젠지입니다. 방금 전에 그 찌르기를 통해서 너무나도 많은 걸 얻어냈어요.
네. 라이닝 확킬.
오.
자, 이제 참.
자, 이거 영리한 판단이죠. 외곽을 더 정리하면서
네.
오우!
아니 스타로드.
자, 피오 선수 떨어져요.
이게 진입을 못하게 또 회전을 못하게 계속해서 두드려주면서 회전 각도를 지우는 건데요.
네.
어쨌든 타이밍 좋게 스타로드 선수가 수류탄을 던지면서 젠지의 어떤 파상 공세에 대해서 견제를 좀 했습니다. 하지만 주도권 자체, 대세 자체는 넘어가지 않았어요.
네.
아, 맞습니다. 236 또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이 계속 늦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좀처럼 쉽지가 않아요.
어?
detonator 게임 화이트 먼저 질렀다가 그냥 전멸당했거든요.
네. 지금 달려 들어가고 있고.
네.
자, 236 살리는 판단하고 있는데 살리고 스타로드 데리고 갈 수 있나요?
위치 선점하고 그 위치에 사수해야 되거든요.
네, 결국엔 이렇게 도킹을 해서 한번 버티는 방법밖에 없는데.
네. 폐차, 불타는 차. 그 주변도 대바의 침투 작전.
네. 다행이라고 볼 수 있는 건 계속 대치 상황에 있었던 DGW가 먼저 정리당했기 때문에 236이 한 번 더 버티는 건 가능하죠.
네. 대바 장군 좋거든요.
네. <laughs> 아니 대박!
오. 대바?
자,
자, 밀 수 있는 그 세팅하는 것 같은데요.
수류탄?
네, 대바. 와,
와!
수류탄!
대바!
수류탄!
던졌어요.
네, 대바!
와, 수류탄 못 던졌으면 큰일 날 뻔.
와, 기어가면서 와,
아,
자, 젠지 옵니다. 예, 젠지
대박!
대박!
와요.
네,
아,
야!
야, 고생해서 대박!
고생했다면서!
아, 장기 말로 썼어요.
236과 젠지의 싸움!
변수를 좀 안 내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슈퍼 플레이가 나와야 돼요.
풀이 없는 지역이라서.
근데
이거! 위험!
야,
아,
아수라가!
아수라에게 걸렸습니다.
시간을 벌어줘야 인디고가 들어가서 한번 변수를 만들었을 텐데.
네, 세 방향이다 보니까 전부 다 노출됐습니다. 브리핑까지 됐거든요.
아, 피어보이가!
피어!
완벽한 퍼펙트 게임 아닌가 이러면?
네, 남은 선수 한 명 인디고.
아, 이건 너무 어렵죠.
네, 진짜 안전하게 하네요.
그렇죠.
젠지도 한번 당했던 적이 있다 보니까 이거 무리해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네,
네,
젠지.
확실하게.
지붕 올라왔어요, 지붕.
자, 한 명이다 보니까 아, 지금 쏘는 오, 인디고.
에스더. 에스더! 자, 근데 어쨌든 이게 위치가 발각된 겁니다.
네, 소리 걸렸죠.
예, 내려와서 살려주면 돼요.
자, 이건 와야 돼요.
아,
마무리가 됐네요.
아!
찍혔어요.
젠지!
젠지 14K.
젠지!
진정한 승부사라는 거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기회가 오면 젠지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아요.
이건 OPG 스포츠 쪽에 있는 십자능선 아래쪽을 질렀던 플레이가 너무 주요했습니다. 숲 쪽에서 좀 오랫동안 머물러 있었으면 계속 서로서로 발목 잡을 수 있는 구도가 나올 수도 있었거든요.
과감하고 예리한 이동이 돋보인 이번 매치 최종 자기장은 밀밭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아주 꼼꼼했던 플레이가 돋보인 젠지, 또 하나 밀밭을 가로질러가는 아주 기가 막힌 판단까지. 결국 밀밭 전투에서도 영리하게 지켜보고 또 크게 날개를 펼치며 236을 압박했습니다. 차근차근 선수들을 정리하면서 결국 14kill을 올리며 치킨까지 뜯어냈습니다. 236은 10kill 올렸지만 2등에 머물 수밖에 없었네요.
바로 피오 선수입니다. 피오 선수 포인트를 추가하며 130포인트를 올렸습니다. 5kill을 올렸고요. 데미지는 605를 기록했는데요. 밀밭을 가로질러 OPGG로 향한 젠지, 남쪽에서의 싸움을 피하면서 올라갔는데 수류탄으로 하율 선수와 야차 선수를 잘라내며 손실 없이 승리로 이끌었다는 점, 이후 젠지와 236의 교전에서도 퓨어보이 선수까지 잘 잡아내는 모습, 판단은 물론 교전까지 피오 선수의 활약이 돋보인 이번 매치였습니다.